겨울에 해가 안 들어와요. 20분, 30분 이렇게 들어와요. 그전에는 5, 6시간이 들어왔거든요.
예.
살기가 너무 불편한, 깜깜해요.
음, 음,
거실이 깜깜해요. 깜짝 놀랐어 아주. 새벽에 잠이 깨서 커튼을 올리면은 달과 별이 다 보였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거는 전혀 없어요.
음,
꽉 막혔잖아요.
음.
난 이거 왜 이렇게 집을 지었는지 모르겠어.
옆에 이은형 연구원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원론적으로는 수요가 충분한 도심 내에 공급을 늘리는 것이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 식으로 공급을 늘리게 되면 기존에 없던 구도심 내에 고밀도 개발이 이루어지는 것이라서 그 부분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
우선 제일 먼저 지적할 수 있는 것이 일조권이나 조망권의 침해를 지적할 수 있습니다. 지난 3월에 경기도 과천에서 발생했던 인근 단독주택 주민들의 집단 소송이 좋은 사례입니다.
이거 어떤 거죠?
네. 기존의 주공 아파트는 층수가 높지 않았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 아파트를 재건축하면서 층수가 높아지니까 이 아파트 자리에 바로 붙어있는 주택단지에서는 하루에 해가 들어오는 일조 시간이 줄어드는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음, 예,
그리고 인천도시공사의 뉴스테이 사업장에서는 일조권 침해를 이유로 사업장 맞은편의 아파트 단지에서 공사 중지 가처분 신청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결과적으로 법원이 이 신청을 받아들여줬고 더 나아가서 새로 짓는 뉴스테이 사업지의 건립 세대수를 줄이고 또 햇빛을 심하게 가리는 일부 층에 대해서는 층수까지 낮추도록 결정을 했습니다.
음, 아, 그럼 과천 같은 경우에는 다 지어진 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민사로 처리가 된 손해배상 소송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음,
소송을 제기한 측과 소송을 제기당한 측에서 공신력 있는 증빙 자료나 그 평가 자료를 내게 되는데, 적지 않은 경우에 이 양쪽이 제시한 가격대의 중간값으로 해서 합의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음, 예, 황당하겠군요, 그러면.
그렇지만 현실이 그렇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건물을 지을 때 그 주거지역에서는 일조권 같은 것을 고려해서 건축물의 이격거리를 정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상업지역으로 들어가게 되면 건축법의 이격거리가 아니라 민법에 따른 이격거리를 적용을 받습니다.
예,
민법에서는 토지 경계선에서 50cm가 떨어지면 문제가 없습니다. 양쪽에 50cm씩이니까 건물 간격이 1m만 된다면 현행 법상으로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1m. 1m면 뭐 그냥 뭐 창밖으로 모든 사생활을 다 볼 수 있을 정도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예.
부산 해운대의 주상복합 같은 경우에는 어떤 주상복합층에서는 건너편 건물인 호텔의 객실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음,
이제 이런 경우가 건축물의 간격이 가깝기 때문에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심각한 사례들은 기존의 아파트나 오피스텔이 있는 상태에서 거기에 1m를 떼고 붙여서 앞에 새로운 건물을 짓는 경우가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음,
이상을 종합하면 서울 등 주요 지역의 주택 공급이 충분치 않다면서 무조건적인 고밀도 개발을 대안으로 제시하는 것은 피해야 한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예.
책과 달리 현실에서는 주민들의 이해관계나 사회적 약자 같은 여러 변수가 존재합니다.
예.
따라서 단순히 주택 공급을 늘리겠다는 목적이 고밀도 개발의 유일한 근거가 되는 일은 없어야 될 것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